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업데이트되는 소식 이후에 되게 늦은 시간 11시 24분에 밸런스 관련 개발자 서신이 떠서 여러분들한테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을 올렸을 때 되게 많은 분들이 좀 불만이 많으셨어요. 재료 수급에 대한 문제점이나 혹은 밸런스 패치가 없다, 혹은 사냥터에 대한 문제점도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부분을 확실하게 해소시켜주는 그런 개발자 서신 내용이 떴습니다. 많은 수행자님들께 해당 내용에 대해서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앞으로 업데이트되는 컨텐츠 밸런스 패치 방향성에 대해서 안내를 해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막힘 있는 모든 레벨대 구간의 수행자님들을 위해서 개선을 해야 되는 게 맞긴 하지만 최상위권에 있는 레벨대의 유저분들의 데이터 분석이 조금 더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급하게 수정을 하는 것보다는 더 좋은 플레이 경험을 제공해드리고자 하며 이 부분에 있어서 조만간 밸런스 패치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도적에 대한 그 데미지의 사기성을 많이 언급을 해주시고 있는데요. 유저분들도 그렇고 게임사에서도 그렇고 그 하향 평준화하는 것보다는 상향 평준화하는 거를 많이 선호하고도 있습니다. 그게 유저를 떠나보내지 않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도 지금 현 시점에서는 문제가 될 수도 있긴 하지만 단순히 빠르게 패치를 해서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걸 만드는 것보다 차라리 좀 신중하게 패치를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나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먼저 현재 105레벨부터 정체가 시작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레이드 아이템 보상 획득이 노력보다는 운적인 요소가 강하게 적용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사실 맞는 말이긴 합니다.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접었을 거라고 생각도 하고요. 특히 도안과 장비 획득을 하냐 못하냐로 인해서 높은 레벨로 갈 수 있는지 없는지 결정이 되는 현상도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도안을 제작했을 때 실패할 확률과 그 다음에 아이템을 획득을 했어도 랜덤 직업과 랜덤 성별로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내게 나오지 않았을 때 허탈함 또한 존재를 하는 상황이라서 이런 부분을 개선을 하고자 운적인 요소도 존재를 하긴 하지만 그 이상으로 노력을 많이 했을 때는 원하는 장비를 획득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래서 내일 업데이트 때 도안 조각 개념과 그 다음 장비 획득 도전 임무, 그리고 장비 변환을 할 때 필요한 그 영혼의 파편 요구치를 줄이게 되었고요. 장비 증강에 대해서도 천장 시스템도 개발 중에 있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선보인다고 합니다. 위쪽에서는 여러분들이 장비에 대한 spec up 개념을 해소시켜준다고 보면 되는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 부분에서는 사냥터 밸런스에 대한 내용입니다. 되게 레벨 높은 구간에 대해서 사냥터 밸런스를 조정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현재 많은 유저분들이 사냥하는 데 있어서 대주왕굴보다 효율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대주왕굴에서 사냥을 하고 있는 점을 잘 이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조정하기 위해서 준비 중이고 레벨 높은 던전들을 대주왕굴보다는 훨씬 효율 좋게끔 만들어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내일 업데이트에서도 사냥터 밸런스에 대해서 아예 언급이 없었는데요. 하지만 넥슨은, 태성이 형은 다 생각이 있었다는 거, 그리고 유저분들의 말을 듣고는 있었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추가적으로 천과 철, 가죽의 재료 수급도 어려운 현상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드랍률에 대해서는 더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고치기 힘들다고는 하고 있고요. 하지만 노력한 만큼 보상받을 수 있도록 검토를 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장비 제작에 실패를 했을 때 그 소모한 재료들의 일부를 반환받는 시스템까지 개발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직업 밸런스에 대해서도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매번 패치 때마다 언급되지 않고 적용되지 않아서 답답해 하시는 유저분들이 많았을 텐데 변명을 하기는 싫지만 결코 저희가 두고 보고 있는 것이 아닌 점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하고 있네요. 현재 직업 밸런스 조정에 대해서는 작업이 거의 끝나가고 있고요. 모든 직업 간의 밸런스를 타당하게 조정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고민과 토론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토요일날 업데이트를 하는 것만 봐도 놀고 있다고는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확실하게 완료되지 않은 밸런스 조정에 대해서 지금 패치 전날에 공지를 해주는 것보다도 좀 더 정확한 밸런스 방향성에 대해서 공유가 필요하다고 생각되어 좀 많이 늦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만간 직업 밸런스 조정에 대해서 그 계획을 포럼에 공유를 해준다고 하고요. 이렇게 수행자님들의 기다림과 기대보다 늦어지게 된 점 사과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조만간 다음 지역인 산적굴 업데이트와 승급에 대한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패치 노트로 안내를 드리려고 했으나 굉장히 많은 유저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이라서 별도로 따로 안내를 해주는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거는 계획이 없었는데 많은 유저분들이 원하시니까 빠르게 내용 정리를 하고 올리느라 좀 늦은 것 같고요. 이 외에도 기타 편의 기능에 대한 불편함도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아직까지 채팅창이 가장 문제긴 한데, 혹은 파티를 구하거나 추방하는 방식, 그 부분이 좀 많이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개발자 서신을 좀 같이 읽어봤는데요. 지금 이것만 봤을 때는 소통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저희가 여태까지 궁금했었던 혹은 불만을 가졌던 내용들을 다 해소시켜줄 만한 답변들이 들어있어서 이 내용들을 듣고 나서도 여러분들이 불만을 가지시면 어쩔 수 없겠지만 그래도 나름 운영을 잘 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상태로만 봤을 때는 앞으로도의 그 업데이트 내용들이나 혹은 게임 운영 방식에 대해서 좀 더 기대감을 가지고 게임을 플레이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개발자 서신을 읽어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바.